전망이 집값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이 아메리칸 홈실드 회사에서 조사 그리고 이 전망은 한번 정해지면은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이 집을 들어서 다른 데로 옮길 수 없잖아요. 안녕하세요. 얼바인 제시입니다. 와, 지금이 2025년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세계적인 큰 이슈였던 팬데믹이 발생한 지도 벌써 5년이 지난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이슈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에 가장 큰 변화를 일으킨 게 있다면 바로 이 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집의 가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번에 생각하게 된 건데요. 왜냐면 근무 방식이 바뀌면서 이 자택근무를 하는 사람이 많이 늘어나자마자 내가 정말 많은 시간을 보내는 집의 가치를 좀 더 다시 생각하게 된 거죠. 그래서 내 집이 있는 위치나 내 집의 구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더 좋은 곳을 찾고 싶어 하면서 아무래도 이 집이 전망이 좋은 곳에 있느냐 아닌가도 이제 큰 영향을 미치게 된 것 같습니다. 부동산에서 view, 전망이 집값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이 아메리칸 홈실드 회사에서 조사 발표했습니다. 미국의 50개 주의 주택가격을 조사 분석한 다음에 살펴보니 과연 어떤 전망이 집값의 가치를 프리미엄을 올리는 데 더 영향을 많이 미치고 또 어떤 주에서 어떤 전망을 더 선호하는지 이에 대한 조사도 발표한 건데요. 정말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 가장 인기 있는 view는 역시 1위 ocean view인데요. 이 ocean view는 주택가치의 평균 78%의 프리미엄을 더했다고 합니다. 특히 와이오밍의 호숫가 view는 무려 225% 집값의 가치를 상승시켰다고 하네요. 평균 집값이 비싼 곳이 바로 1위 와이오밍이었는데 270만 불, 2위는 캘리포니아로 이런 ocean view를 가진 집을 살려면 230만 불 정도 든다고 발표되었습니다. 아마 캘리포니아의 전 도시를 합쳐서 그런 것 같아요. 사실 뉴포트 비치나 라구나 비치 같은 곳에서 ocean view의 집을 구입하려고 하면 와, 이때는 뭐 500만 불, 1000만 불, 2000만 불 정말 다양한 가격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티 view. 이 city view는 지역에 따라 호불호가 나뉘는데요. 21개의 주에서는 city view가 집의 가치를 높였지만 반대로 22개의 다른 주에서는 집의 가치를 떨어뜨렸다고 합니다. city view가 집의 가치를 많이 올린 곳은 애리조나 주인데요. 102%의 프리미엄 가치를 집에 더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nature view. 자연view는 평균적으로 44%의 프리미엄 가치를 집에 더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와이오밍의 대자연을 조망할 수 있는 집은 그 평균 집값이 일반 다른 집들에 비해 140%나 더 높은 가격에 거래되었다고 합니다.
여기는 히든 캐년에 있는 집인데요. 여기도 정말 view가 너무 좋아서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와, 여기는 얼바인의 남쪽에 있는데요. 제가 이따가 얼바인의 북쪽에 있는 포톨라 스프링스에 있는 저희가 판매 시작하려는 전망이 정말 좋은 집을 보여드릴 건데, 여기는 이제 얼바인 남쪽에 있는 히든 캐년에 위치한 집인데, 여기도 전망이 와, city view에 이쪽에는 mountain도 볼 수 있고 또 여기 스파랑 수영장까지 완비되어 있는 집입니다. 완전 엔터테인먼트하기에 좋은 곳이네요. 오늘 날씨가 약간 구름이 꼈는데 아까 낮에만 해도 이 캘리포니아의 쨍한 하늘, 파란색 하늘이었는데 지금은 약간 구름이 꼈네요. 그래도 이 얼바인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에 위치한 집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약 한 720만 불대예요. View의 종류는 크게 5가지로 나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ocean view, 바다나 강, 호수를 바라보고 있는 집이죠. 보통 여러 가지 view 중 이 ocean view를 가진 집이 그 가치가 훨씬 더 많이 높아진다고 하는데요. 특히 캘리포니아의 해안 지역, 뉴포트 라구나 비치에서 인기가 정말 좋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city view, 고층에서 이렇게 높은 빌딩 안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전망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 밤이 돼서 이렇게 조명이 도시에 들어오면 특별히 더 멋진 전망이 city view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LA나 뉴욕 이런 대도시들의 고급 콘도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는 view입니다. 세 번째로 park view, greenbelt view가 있어요. 공원이나 나무, 산 이런 자연이 보이는 view죠. 그래서 아이들을 키우는 가족들에게 인기가 많고 또 이렇게 자연을 바라보니까 심리적인 안정감을 줘서 인기가 좋은 view입니다. 네 번째로는 open view. 우리가 이렇게 ocean view나 city view, greenbelt view는 아니지만 앞에 다른 집이나 벽이 없이 앞이 이렇게 확 트인 그런 view를 가진 집이 있어요. 이렇게 탁 트인 시야를 가진 집도 수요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community view가 있습니다. 이 얼바인 같은 경우도 정말 이 HOA 시설이 잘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커뮤니티마다 수영장이나 클럽하우스가 거의 고급 리조트처럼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수영장이나 클럽하우스를 내려다 보이는 그런 위치를 가진 곳에 있는 집들도 또 이 community view라고 해서 인기가 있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곧 판매를 시작할 집에 와 있어요. 이렇게 보면 여기는 저희가 자연 view라고도 할 수 있고 아니면은 도시 view라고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집은 이 얼바인의 포톨라 스프링스라는 커뮤니티에 위치해 있는 집인데, 이 포톨라 스프링스에서도 이 얼바인 중심부 쪽을 향해 있는 곳에 있기 때문에 전망이 이렇게 얼바인 시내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곳에 있어요. 와, 정말 이렇게 바라보기만 해도 마음이 탁 트이는 느낌이 들거든요. 저 멀리 산도 보이고 이 얼바인 그레이팍 공원에 있는 그레이팍을 상징하는 그 오렌지색 balloon도 보고, 저쪽이 이제 아마 우드브릿지 얼바인의 중심부 쪽에 이제 나무가 많이 있는 곳이 보입니다. 그래서 밤이 되면 이제 반짝반짝해서 city view를 즐길 수도 있고, 낮에는 여기는 이렇게 그린벨트 이런 자연 mountain view를 즐길 수 있는 두 가지 view, city view와 자연 그린벨트 view를 갖고 있는 집인 것 같아요. 이제 이 안에 곧 staging을 저희가 다음 주에 할 거니까 제가 다 준비가 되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 집 말고 이번 주에 저희가 view가 좋은 집을 두 곳 더 지금 판매 준비 중에 있습니다. 하나는 라구나 비치에 있는 집이에요. 이 라구나 비치에 있는 집은 바로 ocean view입니다. 바닷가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 집인데 이 집 또한 앞이 탁 트여 있어요. 이 집은 현재 에어비앤비로 사용을 하고 있어서 한 달에 한 400불 정도 하루에 charge를 한다고 하는데 이미 6월이랑 7월은 다 부킹이 마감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라구나 비치도 저희가 지금 판매를 준비하니까 조금 더 준비가 다 완료되면 제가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거고, 그리고 마지막 집은 이제 이 얼바인에서 조금 더 내려가면 있는 샌클라멘테에 있는 집입니다. 샌클라멘테는 스페인풍의 해안 도시로 이제 유명한 곳이에요. 그래서 이 샌클라멘테의 또 언덕에 위치해 있는 집인데, 이 집은 저도 아직 사진밖에 보지 못했는데 사진으로 보니까 앞에는 ocean view가 있고 뒤에는 이렇게 mountain이 있는, 그래서 이 집의 2층에 올라가면 앞에는 바다, 뒤에는 산이 보이는 그런, 여기도 정말 오렌지 카운티의 view로 따지면은 빠질 수 없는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집안 인테리어를 언제든지 내가 마음만 먹으면 사실 고칠 수 있어요. 근데 이 집의 위치 그리고 이 전망은 한번 정해지면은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이 집을 들어서 다른 데로 옮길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즐기는 이 view의 가치는 정말 높고, 이 view를 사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충분히 돈을 지불할 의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집이 갖고 있는 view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따로 연락을 주세요. 감사합니다.